으아. 진짜 웃겨.
아니야 이거?
아니, 나 한 번도 안 죽었어, 나 그냥.
나 이거 봐라, 졸라 웃긴다. 이거 마지막 좀.
빡!
졸라 웃겨, 씨발.
바로 죽었어. <laughs> 둠피, 둠피. 와, 메르시 겁나 좋네.
이거 내 파티, 내 파티, 내 파티 아니네? 쟤 뭐 했다고?
아닌데?
심지어 상대 라인이야, 씨.
뭐 했는데? 아, 이거.
아, 이걸 씨. 많이 쳐맞긴 했다. 나 여기서 혼자 골목에서 개쳐 맞은 거 아니야, 여기 숨어있다가. 방금 죽어. <laughs> 골목에서 개쳐 맞았어, 씨.
한 대, 위도 한 대, 아, 씨. 하나 닦고.
오케이. 오케이.
리퍼 닦고.
오케이. <laughs> 어, 미쳤어. 와, 미쳤어. 내가 버프 줘가지고 한 방 다 났어, 얘들아.
예. 뽕이 차오른다, 한조뽕이.
<laughs> 미쳤네, 진짜.
이것이 가쪼다.
이 게임은 죽으니까. 아까 이 기분이었냐?
어.
어?
내가 살렸어. 용검 있어? 없지?
지금 살려봤자 의미 없는데?
어. <laughs> 같이 죽어있지, 나랑.
살려봤자 의미 없어. 아, 미치겠다.
와, 씨, 계속?
하, 오리사 겁나 싫어.
아, 왜 얘가 탔지야?
그니까 아까 니 쩔었는데.
아까 나 리퍼로 4명 잡았는데. 와.
여기서 나까지 빨아들어왔잖아. <laughs> 아, 나 진짜. 우리 이때 진짜. 맥크리 새끼 내 권총으로 잡았다, 이 새끼. <laughs>
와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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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개년아! 씨발.
오, 너 나 따라 날아가다 나 죽을 뻔했네. 죽었네. 아, 진짜. 아. 위에 메르시, 메르시.
어.
내가 죽였어. <laughs> 메르시는 메르시로 잡는다.
왜 이렇게 야하냐?
<laughs>
아, 위도우 살렸네.
아, 바꿨는데. 원래 다 되는데.
자리야, 뭐했어? 뭐했어?
자리야? 전원 처치했어.
오.
자리야 궁이 다 맞았어, 다.
뭐했어, 자리야?
그래서 나랑 같이 딱총 쐈어, 자리야랑.
메르시가 먹었어?
이거 나 죽였을 될걸? 궁 쓰고.
개패 죽였냐 얘가? 아, 이거 개패구나. <laughs> 깜짝 놀랐다가.
이거 내가 들어가고 있거든, 여기서. 아주 빨리 죽어봐.
둘이 맞짱 까고 있냐? 미친놈 메르시.
초사이어 블루 됐네, 씨발.
존나 웃겨, 미친 거 아니야?
야, 열심히 했다.
라인 사망.
탱커 땄다.
야야야, 너 혼자 도망가면 어떡해!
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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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<laughs> 죽어! 엄마! 아,
씨발, 하나 땄다, 씨. 들어가!
뭔가 땄어.
리퍼 땄어.
아, 니도 바깥에 있어.
여기가 아닌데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뛰자, 뛰자.
아, 아저씨 방향 감각. 나 죽는다! <laughs>
이걸 방금 존나 멋있었음. 인정.
야, 저 한조 씨발 뒤에서 대놓고 때리는데 왜 아무도 없어? 야, 저 근접샷 쏴는데 왜 아무도 안 때리고 있어, 이씨.
몰라, 나도 씨, 나도 힐 주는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한지 알아?
존나 개어이없네, 진짜.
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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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
야, 안 돼, 안 돼, 살려줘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지 말고 쏴! 총 들고 왜 도망가? 이 총 던져서 맞춰. 이거 붙어있으면.
<laughs>
젠야타도 있어, 아래. 나한테 굳이 안 받아도 돼.
아!
잡았냐?
쟤 뭐야, 터져 죽었네, 나한테
야,
<laughs>
맞아서.
얘네 다 오른쪽 통로, 다 오른쪽 통로 싹 다.
자살. 버텨봐. 크으, 오리사 겁나 세네.
다 끌었어!
우리 다 궁 썼어?
아니, 그냥 잡은 것 같은데?
아니네? 근데 존나 세네?
궁은 나 혼자 썼는데, 야, 오리사 겁나 세다, 야. 내가 솔직히 계속 마크하고 있긴 하는데.
씨발놈들아, 내가 다 썰었어. <laughs> 존나 어이없네. 야, 내가 용검으로 다 썰었어.
3선 넣고 뭐 있다고?
안 그래도 내 거겠지.
힘들었어. 삼스톤하고 석양 쓰다가 어그로 다 뛰어서 뒤졌어.
여기서 아까 오리사 폭풍 치자 했을 거냐, 이거. <laughs> 오리사 겁나 잘한다고, 여기서.
씨발, 내가 다 썰었어. <laughs> 거기서요, 오리사 칭찬을?
어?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바리사야?
오, 나
한조한테 줄 실당인 없어. 나이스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킹조 그냥 말로 설명 없다. 그냥 킬로 설명한다.
어?
이 뭐야, 이 개념 없는 건 뭐야 이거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새끼야, 일로 와.
아이씨.
일로 와. 일로 오라고!
잡았네.
어. <laughs> 내가 마지막에 주먹으로 잡았거든. 야, 망했다, 이거. 죽었다, 이거는.
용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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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검.
쏴 죽여, 쏴 죽여, 저거. 됐다, 아싸! <laughs> 새끼 용검은 개뿔.
아, 먹고 와야겠다, 그냥. 버티고 있어봐.
나도 픽 먹으러 갔어.
어, 뭐야, 뭐야, 저거 뭐야! 저거 뭐야! 왜 우리 본진에 심해 저게 있어?
리골이 나한테 그거 저거 주고 갔어. 기부품. 나 이제 줄 수 있어. <laughs> 얘 나한테 와서 기부하고 갔어.
땄어.
나도 뛰어내릴 거야.
좋아. 나도.
동지 한 세 명.
골라 새끼 또 궁 써지.
아, 공쳐, 공쳐.
잡았다, 위도우 새끼 내 권총으로.
땄어, 모이라가 땄어.
와, 다행이다, 진짜. 방벽 이게 뭐야, 진짜. 방벽 좀 봐. <laughs> 자폭 아니야, 저 정도면 그냥.
뭔데?
제자리 터졌어, 씨.
<laughs> 이걸 막네.
아까 그 다 죽었을 때 그거네.
아까 그거야. 정크랫이 날렸어, 저거.
야, 진식간 매겼네, 또 나가.
가 들어와 버린 거니까.
못 들어, 지금 상황에서.
아, 전투가 아무도 없어서.
아, 이 새끼 눈동자야. 아, 짜증나. 집에 갈래.
어?
<laughs>
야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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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내가 왜? 한 것도 없는데. 뭐 했는데? 이거?
걸어가는 팟지 나오겠다, 이거.
뭐지? 아, 이거 저 타워가 계속 쳤어. 뭔지 모르겠는데.
사망. <laughs> 석양 사망. <laughs> 진짜, 씨.
아, 은신 못 쓰잖아, 개 같은 거.
겁나 어이없네, 씨.
위도우 뭐냐?
잘 가라, 위도.
졸라 웃기네.
잘 가라 위도. 나랑 같이 자살했어.
함께 폭사하자야?
어. 아니야 너?
아직 움직이는 소리는 들었는데.
이 깐돌이 새끼 어디 간 거야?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아 진짜.
위에 있어? 아, 거기 있네.
어, 지붕 위에 있어. 꺼져 이씨. <laughs> 참 그래.
존나 웃기네.
겁나 웃겨.
아, 개웃겼다, 진짜.
뭘 비벼 씨.